있느냐 없느냐. 계단이 있는 것은 에스컬레이터이고 계단이 없는 것은 수평보행기이죠. 다음에 덤웨이터. 이 덤웨이터는 엘리베이터인데 규모가 작습니다. 동작되는 원리도 똑같아요. 규모가 작다. 그렇게 일단은 이해를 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팔 페이지에 보면 엘리베이터, 로프식에 의한 엘리베이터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유압식 엘리베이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에스컬레이터가 나오고, 덤웨이터가 나오고 그렇습니다. 우리가 로프식 엘리베이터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그 구조를 아는 것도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로프식 엘리베이터에 대한 개략적인 설명을 제가 하겠습니다. 로프식 엘리베이터는 구조가 어떻게 생겼느냐? 카가 있고, 카, 영어로 쓰면은 이와 같이, 또는 케이지, 영어 사전 찾으면 새장이라는 의미도 있죠. 자, 카, 사람이 타는 부분입니다. 카 또는 케이지. 카 맞은편에 균형추가 있어요. 이 균형추는 균형을 잡아주는 그러한 역할만 해요. 쇳덩어리로 이루어져 있죠. 그 다음에 이제